건강하세요, 마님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어딜 가려는 게냐?
할머니, 아니 마님.
네 이름이 무엇이냐?
구덕입니다.
내 이름은 옥태영이다. 지금부터 옥태영으로 살거라.
아니요, 아니 될 말씀이세요. 어찌 하찮은 제가 아씨가 되겠습니까?
아씨 대신 살았으니 그 죄값을 치러야지. 태영이의 마지막 뜻이 너를 거둔 것이었으니 그 뜻은 이뤄줘야 하지 않겠니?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이야. 평생 쓰개치마를 벗삼아야 할 테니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태영이가 되거라. 누구에게도 들키지 말고.